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도권 영상기자클럽에서 진행하는 경기도의회 의원 릴레이 인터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의회 미래과학협력위원장으로서 취임하신 지 1년 6개월이 지났는데요. 중점을 두고 추진한 것과 성과가 있다면 무엇인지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미래과학협력위원회는 12명의 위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인공지능, 반도체 중소기업을 담당하면서 경기도 경제중심의 어떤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위원회입니다. 지금 정치권이 어떤 정당의 갈등으로 인해서 국민들한테 굉장히 비난을 받고 있는데, 저희 미래과학협력위원회는 1년 6개월간 양당 의원 간 갈등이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갈등이 없었다는 것은 정책은 집행부에서 하고 예산 승인은 의회에서 권한을 받는데, 집행부 공무원들이 정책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했다라고 저희가 자부를 하고요. 그 성과로 작년도에 경기도의회 우수위원회로 선정이 돼서 저희가 시상을 받은 바 있습니다. 작년에 경제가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저희가 조례도 재정조례를 많이 하고, 그래서 정책의 뒷받침을 성실하게 해서 경기도가 경제 활성화를 위하는데 의회에서의 역할을 다했다라고 자부해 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는 그 미국과의 통상 마찰과 관세 인상에 따른 경제적 어려움이 참 많았잖아요. 근데 위원장님 그 소관 국제협력국에서 어떻게 대처했고 또 의회에서는 집행부와 어떤 소통으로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극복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하셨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중점적으로 관심을 가진 건 대기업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준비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소기업은 거기에 대한 준비가 굉장히 미흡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두 가지 방향으로 관심을 가졌습니다. 첫째는 중소기업을 위한 위기 대응 패키지 사업 예산으로 50억 원 예산 편성을 해서 지원을 했고요. 그 다음에 미래성장산업국, 경제과학진흥원, 차세대 융합기술원과 저희가 같이 노력을 해서 중소기업 현장 방문을 많이 하고 중소기업의 의견을 많이 수렴을 해서 그분들이 어려움을 시기적절하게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뒷받침을 열심히 해서 경기도가 관심을 가져준 거에 대해서 좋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자, 다음 질문은 그 ODA 사업이라는 부분이 일반 도민분들은 참 생소하잖아요. 근데 이제 ODA 사업 추진에 남다른 관심을 갖고 계신데 그에 대한 그 문제점과 대안에 대해서 한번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ODA 사업은 저개발 국가에 무상이나 유상으로 지원하고 복지 사업을 우리가 지원하는 사업을 얘기를 합니다.
저희가 그 미래과학협력위원회가 작년 7월 1일 처음 만들어졌는데요. 그때 업무 보고 받을 당시에 경기도에서 10개국에 18억 원 정도의 예산 지원하는 사업을 실시하고 있었습니다. 그 6.25 참전국 중에 여기에 해당되는 그 나라가 에티오피아, 콜롬비아, 필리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원되는 사업이 있나 확인하니까 한 나라도 지원되는 게 없었습니다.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에는 강류부대라고 해서 6.25 때 6천여 명의 그 병사가 참전을 했고 253전 253승의 성과를 거뒀고 포로가 단 한 명도 없고 실종자가 한 명도 없는 엄청난 그 성과를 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경제 발전하는데 큰 역할을 해준 나라인데 이런 나라에는 왜 그 ODA 사업의 대상국에 포함을 시켜주지 않았느냐, 이것을 지적하면서 2025년도에는 거기에 지원 사업을 하도록 저희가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참전용사 후손들이 다니는 그 초등학교, 중학교에 디지털 교실로 2억 7천만 원, 그 다음에 아디스 아바바 시립병원에 안과 장비를 2억 원 지원하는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작년도에 저희 그 도의원들이 사비로다가 7명, 직원 4명이 가서 그 지원 실태를 확인해서 그 다음에 그 참전 용사들로부터 아주 찬사도 받았고 거기에 대한 문제점을 확인해서 금년도부터는 또 보완해서 에티오피아를 포함해서 필리핀, 콜롬비아까지 저희가 보훈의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사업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을 좀 이렇게 도와주셨고 또 우리 대한민국이 어려울 때 와서 도움을 주셨던 국가에 이렇게 지원해주는 아주 좋은 정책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그 경기도 특조금을 받아서 지역 발전을 위한 노력이 주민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자, 어떤 사업인지 구체적으로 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도의원에게는 경기도에서 그 1년에 두 차례 특조금을 지원하는 사업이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지역구가 분당 8선거구입니다.
네네네.
분당도 입주한 지가 30년이 지났기 때문에 시설이 굉장히 노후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조금 사업으로 두 가지 방향을 설정을 해서 하나는 환경 개선을 하는데 목적을 두고 또 하나는 야외 체육시설에 지붕을 씌워서 그 주민들의 건강을 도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환경 개선으로 한 사업은 그 분당 경영고와 청솔초 그 뒤편에 산책로를 개설하는데 10억 원을 거기에서 환경을 아주 개선을 잘했고 거기에 체육시설까지 같이 겸비를 해서 그 청솔마을 영구 임대 아파트에는 그 노인분들과 환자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산책도 하시고 운동할 수 있는 여건도 만들었고, 그 다음에 백현초와 백현중학교 사이에 거기 그 산책로도 10억 원을 그 확보를 해서 예술의 거리로 거기 지금 조성 계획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게 완성이 되면 학생들한테 그 예술적이고 정서적인 그런 좋은 영향을 미쳐서 아마 미래에 훌륭한 인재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체육시설은, 야외 체육시설은 여름에 우기나 겨울에 눈이 왔을 때 이용할 수 없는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게이트볼장, 배드민턴장, 족구장에 지붕 씌우는 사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현재는 그 모네 과학공원에 배드민턴장과 게이트볼장에 지금 현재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완공이 되면 아마 전천후 시설로 시민들의 건강도 훨씬 증진시킬 수 있는 이런 여건을 만들어 가고 있어서 그 특조금으로 그 시민들의 환경과 건강을 책임지는 그런 목적 사업비로 유용하게 아주 잘 활용하고 있어서 주민들한테 좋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도민들을 위한 어떤 의정활동도 잘 하시고 또 지역구에 대한 어떤 현안이라든가 어떤 지역 구민들의 어떤 편의시설, 교육정책, 어떤 이런 정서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다각도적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하셨고, 다음 질문은 굉장히 경기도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내용인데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관련 지금 현재 정상적으로 지금 조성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한편에서는 지역균형 발전을 위해서 뭐 새만금 이전이 좀 이렇게 논의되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에 대한 문제점과 그 다음에 미래과학협력위원회 역할이 무엇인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용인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는 2018년도 문재인 정부 시절에 조성 계획이 발표돼서 추진된 사업입니다. 지금까지 8년의 시간이 지나서 지금 토지 보상이 이루어지고 부지 정리가 되고 있는데, 그 용인의 중요성은 그 사업 시기의 적절성이 지금 매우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지역입니다. 새만금 이전으로 다시 추진하게 되면 앞으로 지금 반도체가 지금 세계 시장에서 우리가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70%로 선전하고 있지만 시스템 반도체 같은 경우는 3%밖에 역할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반도체가 세계 반도체 시장의 70%를 점유하고 있는데, 저희가 시스템 반도체의 경쟁력을 강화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반도체는 위기에 올 수밖에 없다. 이런 측면으로 볼 때 용인의 반도체 클러스터는 이거는 어떤 경기도와 용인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수 있느냐 없느냐의 매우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금 새만금이 다시 거론돼서 추진이 된다고 하면 향후 10년 이상 시간이 더 소요가 될 텐데 그 시기에는 반도체 시장이 어떻게 바뀌어질지 예측할 수도 없고 삼성이나 SK가 경쟁력이 지금처럼 유지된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추진된 것보다도 더 속도를 빨리 내야만 이게 반도체 시장의 경쟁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예로 새만금이 어렵다라고 판단되는 것은 인재 한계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 경기도 융합연구원에서 공모를 해서 기업을 유치하는 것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군포에 있는 기업이 대상을 받았는데 그 사장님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군포에서 인력을 모집하는 것과 광교에서 모집하는 거에서 차이는 신청자의 수도 몇 배 차이가 나고 고급 인력에서도 엄청난 차이가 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광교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인데요. 용인의 인력을 구하는 것과 새만금에서 인력을 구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고 이 반도체 클러스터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소부장 사업이나 팹리스 기업이 같이 연계가 되어야 되는데 새만금에 추진이 된다라고 하면 거기에 인력 한계선을 벗어나도 훨씬 벗어나기 때문에 사업의 성공은 전혀 담보할 수가 없고 국가 경쟁력이 매우 위축될 수밖에 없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지금 추진되고 있는 그곳에 더 빨리 추진을 해야만 반도체 강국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경기도 미래과학협력위원회에서도 12명의 의원 또 156명의 의원들이 협력을 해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빨리 조성돼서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와 시스템 반도체 강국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